할렐루야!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함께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공과 공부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에스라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겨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과 공부 시작하도록 할게요. 공과 공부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준비물인 공과책과 연필 그리고 성경책만 남겨두고 다른 것들은 다 옆에 치우도록 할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공과책과 성경책과 연필입니다. 자, 우리 준비물이 다 준비된 친구들은 자리에 앉아서 전도사님의 기도와 함께 공과 공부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눈 감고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이 공과 공부 시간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나에게 생명 주시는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고 깊이 새겨서 한 주간도 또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모든 순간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지혜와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요. 우리 함께 이번 주 암송 구절인 에스겔서 11장 20절 말씀을 한번 또박또박 써보면서 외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30초 동안 영상을 멈춰두고 우리 친구들 글씨를 다 쓰고 우리 함께 다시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써봤나요? 그럼 우리 함께 오늘 이번 주 암송 말씀인 에스겔서 11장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고 우리 함께 공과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에스겔서 11장 20절 말씀. 아멘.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이라고 여기 아래 쓰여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잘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함께 곰곰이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잘하는 것을 아래다가 한 세 가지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전도사님이 가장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 전도사님 한번 생각해보니까 태권도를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 태권도를 잘해서 태권도 사범님도 했었어요. 그래서 태권도를 한번 적어보고, 자, 두 번째로 전도사님 또 잘하는 게 뭔가? 전도사님은 컴퓨터를 잘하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컴퓨터를 공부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 것을 되게 모든 것을 다 잘합니다. 자, 그리고 또 전도사님 잘하는 게 또 뭐가 있을까? 전도사님은 또 축구를 잘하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 축구를 또 너무 잘해가지고 친구들과 축구하는 것을 좋아하고 즐겨하고 많이 불려다녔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잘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도요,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보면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부르신, 이것을 너무 잘해서 이런 사람을 부르신 특별한 사람이 한 명 나오죠. 맞아요. 바로 에스라였어요. 우리 함께 그 에스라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해보면서 오늘 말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어드벤처입니다. 에스라서 7장 말씀을 함께 우리가 6절부터 10절까지 한번 빈칸을 채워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쫙 펴서 특별하게 6절 그리고 7절, 10절 말씀 빈칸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30초 동안 한번 채워볼까요? 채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채워봤나요? 우리 함께 빈칸 말씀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6절의 빈칸에 들어갈 세 글자는 무엇이지요? 맞아요. 바로 에스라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바로 에스라입니다. 자, 우리 그리고 7절의 말씀 네 글자예요. 네 글자 바로 무엇이지요? 맞아요. 바로 예루살렘이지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성전을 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야기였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10절 말씀 두 글자는 무엇이지요? 맞아요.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을 연구하여 준행했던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기로 결심했던 그 에스라 말씀이었죠. 오늘 말씀 어떤 말씀이었는지 우리 함께 아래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기억해 볼까요? 자, 왼쪽 그림입니다. 자, 왼쪽에 보니까요, 에스라가 말씀을 읽고 있었네요. 에스라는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다고요? 맞아요. 말씀을 좋아하고 말씀 연구하기를 좋아했던, 준행했던 에스라였어요. 이 에스라를 하나님께서는 세우셨죠. 자, 오른쪽 그림 볼게요. 에스라가 무엇을 하고 있죠? 맞아요. 말씀을 외치고 있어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씀을 열심히 가르쳤어요. 자, 2번 볼게요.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돌아서 한 일은 무엇이라고 그랬죠? 방금 무엇이라고 그랬죠? 맞아요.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성전을 지었어도 계속해서 잘못하고 죄를 지었던 이스라엘에게 필요했던 것은 바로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공부하기를 좋아하고 말씀 읽기를 좋아했던 에스라를 특별히 부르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함께 value를 통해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자, value입니다. 자, 에스라가 한 일인이라고 적혔네요. 우리 친구들 문제에는 에스라가 한 일이 아닌 거에 동그라미 치라고 나와 있지만 우리는 그냥 에스라가 한 일에 대해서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자, 에스라가 무엇을 했지요? 우리 함께 천천히 하나하나 하나 같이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맞아요. 동그라미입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죠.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맞아요. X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맞아요. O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게 에스라였어요. 자, 네 번째, 휴대폰 게임을 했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맞아요. X죠. 이때는 휴대폰도 없었어요. 그리고 에스라는 게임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더 좋아했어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성경을 거꾸로 읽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맞아요. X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똑바로 읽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맞아요. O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기를 원했던 에스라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보내셨어요. 자, 그럼 우리 함께 말씀을 지키겠어요? 아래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처럼요, 에스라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르치기를 원했을 때 하나님께 사용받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으로 가득 채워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우리 함께 서약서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까요? 이 서약서는 단순히 글을 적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공부하고 말씀에 순종하기로 서약합니다 하고 약속하는 겁니다. 우리 함께 한번 서약서를 적어볼게요. 자, 맨 위에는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볼게요. 자, 나 땡땡땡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서약합니다. 자, 주, 자, 올해가 몇 년이죠? 맞아요. 2021년입니다. 2021년 적어볼게요. 2021. 자, 우리 숫자를 모르는 친구들은 부모님께 한번 도움을 요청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몇 월이죠? 오늘이 9월이에요. 맞아요. 9월. 그리고 오늘 예배 드리는 날 며칠이죠? 15일이죠. 맞아요. 15일을 적어요. 그리고 맨 아래는 우리 친구들의 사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아직 사인이 없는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도 좋아요. 자, 전도사님 사인했어요. 짠! 와, 서약서가 완성되었어요. 우리 함께 이 서약서를 읽어보고 하나님께 약속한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자, 우리가 각자 가진 서약서를 들고 함께 읽어볼까요? 친구들의 이름을 특별히 크게 부르면서 한번 서약서를 읽어볼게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박시찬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서약합니다. 주후 2021년 9월 15일. 아멘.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서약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원하는 우리 초등 1학년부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공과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공과 공부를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공부할 수 있도록 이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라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기를 원하고 읽기를 원하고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 생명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서 우리가 한 주간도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의지하기를 또 원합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떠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그런 사람, 그런 에스라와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공과 공부를 마쳤습니다. 한 주간도 에스라처럼 말씀 읽기를 좋아하고 말씀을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는 우리 초등 1학년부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